후반전 화이팅!
Good. 나샷.
감사합니다.
나샷.
나샷. Good shot. 어, 좋다. 우와.
야, 스톱! 나 설거지 안 하고 싶어.
이야.
<laughs>
언니 퍼터하기 싫다고 저 concede만 몇 개예요?
아, 나 퍼터 하기 싫어.
<laughs> 좀 이따 언니 퍼터하기 싫다고 홀인원 할 것 같은데.
아, 예전에도 어프로치로 다 그냥 먹고 살았어.
<laughs>
<laughs> 퍼터는 아니었어. 나이스.
나도.
들어가.
아!
설거지 식기세척기 그래서. <laughs>
간다, 식기세척기.
나이스. 오.
완전 앞인인데요?
그니까.
언니 백스핀 먹여서 뒤로 오면 되겠다.
<laughs>
가죠.
고? 고?
가!
고? 우와.
우와.
너 진짜 잘한다.
와, 나 너무 잘한다.
너 너무 잘한다.
<laughs> 자축.
이러다 홀인원 나오겠다, 야.
홀인원 하면 저희 오늘 YAPLA 전원에게 밥 사야 돼요.
응. 누가? 한 사람이?
한 사람이. <laughs>
<laughs> 한 사람이?
어, good shot. 와, 응.
아, 짧다.
나이스, 와. 아, 언니, 퍼터하기 싫어서 일부러 저기로 치신 거니에요. <laughs> 리액션 준비 좀.
오, 나이스! 버디! 어피치 하트! 어씨.
제가 홀컵 막아서 그래요.
아니야, 괜찮아. 네, 카카오예요.
Hi.
멋있어, 멋있어.
감사합니다. 와, good shot.
제발.
와.
저 대신 퍼터 해주실 분. <laughs> Nice. Nice, nice.
아, 오, 좋다. 나이스.
그거 알아? 저기 안 들어간 것보다는 그냥 원 안에 <laughs> 들어가 있는 게 더 마음 편해. <laughs>
Concede의 좋은 점.
아, 네.
그치? 너도 거기 안에 있는 게 마음 편하지?
어.
준비 빵. <laughs>
오케이. 준비, 빵.
빵. Good.
이야!
육십. <laughs> 나이스.
오.
준비 빵.
준비 빵. Good shot. 공이랑 같이 날아가네. 준비 빵.
준비 빵.
Good shot, good shot.
힘. <laughs> 힘.
갔다.
야!
빵빵.
<laughs> Good. 붙은 거 같은데?
잘 쳤다.
붙었는데?
아, 오.
오, nice! Nice 버디.
감사합니다.
이글이야? 이글이야.
어, 이글이네.
헉, 이글이었어.
<laughs> 이야.
이야, 오늘 쏘, 쏘 진짜 ten under 하겠는데요?
이야, 나, 우와, 나 뭐지?
저 오늘 잘못 걸렸어요. 어떡해요? <laughs>
어, 나이스. 퍼터 안 한다.
퍼팅을 안 하겠다. <laughs> 저 재물이었어요. <laughs> 어쩐지 언니랑 치고 싶어요 이러더라.
오.
<laughs>
어, 뒷땅 쳤어.
Good. 괜찮아. So so.
응. 어차피 짧은데요?
응, 응. 아, 러프 같네.
나이스.
나이스. 뭐라고 하시는 줄 알아?
어,
이 맵을 고른 이유 내가 잘 쳐서래. <laughs> 다 계획이 있었어.
사실은 다 제 계획 안에 모든 게.
그지?
롱아이언 팁? 전 롱아이언 약간 터치 얇게 때려요. 얇은 터치 선호하는 편입니다. Good shot.
어, 아, 센데? 스톱. 야, 가지마!
제 옆으로 오시지요.
가지마! 가지마! <laughs> 쏘가 보고 싶었나 보다. <laughs>
맞죠?
오, 설마? 설마? 와.
아,
어, 야, 너무 세나 봐.
매우 빠름?
아씨.
우와.
아씨. 아, 나에게 마음의 안정을. <laughs>
어.
나이스. 오늘 진짜, 오늘 쏘야 어떡하지? <laughs>
쏘야날.
어, 짧게.
Good shot. Nice. 아.
나 분명 약하게 쳤거든? <laughs>
아, 나이스.
아, 왜 이렇게 이, 이게 행복하지? <laughs> 나이스! 오, nine under!
감사합니다. Nine under.
맞지? Nine under!
하나 남았다.
우! 내 라베 얘기하다가 예언가가 돼버렸네? <laughs>
와, 진짜 똑바로 친다. 저 개미허리에.
쏘야 몸매 얘기하고 있는 거야? 개미허리라고?
아, 언니.
<laughs> 여기 너무 좁다.
너무 무서운데. 하지만 저에게 멀리건이 있죠.
어, 그럼.
응.
우리 아직 한, 한 번도 안 썼어.
응, 자신 있게. 아, 써야 될 때가 온 것 같죠?
맞지, 맞지? 써, 써.
응. 아, 원래 멀리건 안 써야 되는 건데.
<laughs>
아이.
오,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나이스.
아, 멀리건 쓰면 가오 안 사는데.
퍼트할 때 얼마나 쓰고 싶겠니? <laughs>
Good shot. 어, good shot. 저 지금 오비 나서 살짝 멘탈 흔들렸어.
그랬어?
어.
멘탈이 한 사 번 홀부터 없어졌던 것 같은데. <laughs>
와.
우와.
어.
야, 안 들어갔다.
아. 어, 골프공 쓰릭슨이네.
그러게. 본공에 초점이 없는 것까지 봐주셨어. <laughs> Good. Nice.
와.
우와.
어.
우와, 미쳤다.
그만!
미쳤다.
아, nice.
야, 십일 언더 하겠는데.
Good shot. 저 드라이버 샤프트 에스알 써요.
아, 그래도 거리감이 오긴 하네.
네.
<laughs>
끝날 때 됐을 때 거리감 오는 거.
그러니까.
아, 어. 아, 잠깐만. 어, 잠깐만.
괜찮아, 괜찮아.
양.
나이스. 오, ten under.
감사합니다. 아, 이글 퍼터인데.
오늘의 희생양 김민지 프로. <laughs>
저 이거 오늘 라베예요. 피니쉬가 안 잡혀.
마지막 돼서 긴장한다고 너가?
어, 네.
<laughs> 왜 그래?
Good shot. Nice. 언니 오늘 페어웨이 놓친 적 없어요.
오, nice. Nice.
Good shot. 스핀. 아, 왜 이렇게 많이 굴러가요?
한 번만 쓸까?
어, 맞.
<laughs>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
저거 저거 누르면 되지 않아요?
사라지, 사라졌다가 오고 싶어서.
어? 와.
봐봐요. 나 진짜 뚝 쳤어. <laughs>
와, 봤어요.
봐봐, 너도. <laughs> 셌지?
아, 마컬 아쉽다.
오케이, 나이스 파. 그래도 재밌게 쳤다.
그러니까요.
어, 보기가 많다, 야.
보기가 하나.
다음에는 제가 조금 더 <laughs> 거리감을 맞춰보도록. <laughs>
도전장 받아.
주시나요? 네.
네, 받아.
<laughs> 어. 네.
수고하셨습니다. 뭐 먹을까요?
뭐 먹을까?